할렐루야. 아가서 2장 15절에서 17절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일어나 함께 가자는 앞선 말씀에 대한 술람미 여인의 화답이지요. 그녀는 자신의 사랑을 포도원에 비유하고 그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먼저 잡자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주님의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하는 은혜의 부르심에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화답해야 하는지를 보여주지요. 5절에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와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말씀합니다. 앞서 솔로몬이 내 땅이 아니라 우리 땅이라고 했듯이 술람미 여인도 나의 포도원이 아니라 우리의 포도원이라고 말합니다. 내 인생, 내 행복, 내 계획을 세우던 싱글이 이제 우리의 인생, 우리의 가정을 생각하는 커플이 된 거지요. 그들이 함께하는 포도원에 사랑의 꽃이 피었습니다. 지금 막 꽃이 피어나는 가장 연약하고도 아름다운 시기지요. 소중하게 지키고 가꾸어 나가야 될 사랑의 꽃이 핀 것입니다. 사랑은 언제나 꽃이지요. 봄은 가꾸어야 됩니다. 예수님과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애틋한 마음으로 가꾸고 지키고 꽃 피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언제나 방해꾼이 있지요. 작은 여우입니다. 포도나무 아래를 파헤치고 뿌리와 덩굴을 물어뜯고 아직 여린 꽃과 싹을 꺾어버립니다. 이 작은 여우를 잡아야 더 푸르고 꽃으로 만발한 포도원이 될 수가 있지요. 여우는 그들의 사랑을 질투하는 주변 환경, 주님과 관계를 갈라놓으려 하는 방해자, 이단, 사랑을 분열시키려고 하는 미세한 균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은 여우처럼 눈에 잘 띄지는 않지만 조금씩 파고들어 포도원을 허무는 요소들이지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놓고 공격하는 큰 죄보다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리는 작은 죄, 작은 타협, 작은 거짓이 오히려 더 무섭지요. 예배를 미루고 기도를 줄이고 대수롭지 않은 거짓들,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 마음에 쌓아둔 서운함, 처음엔 전혀 심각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것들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포도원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단호해야 되지요. 죄에 대해서는 한치도 물러서지 않겠다고 하는 추상 같은 자세가 필요합니다.
작은 여우의 존재 때문에 마음이 불안했지만 서로를 향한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16절 17절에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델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서로 서로가 자신을 내어준 사랑이지요. 예수님은 나의 구주가 되었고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라고 하는 고백이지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이지요. 때로는 해가 저물고 그림자가 길어지는 연약함과 두려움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살다 보면 믿음의 해가 저무는 것처럼 느껴질 때 두려움과 불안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질 때가 있지요. 그때마다 주님, 베델산과 같은 장애와 어려움을 가뿐히 뛰어넘어 어린 사슴처럼 제게 달려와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렇게 달려와 우리를 안고 품고 구하고 함께 더 깊은 사랑의 단계로 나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로 먼저 함께 일어나 가자고 우리를 찾아오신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길어질수록 목자 되신 주님을 더 깊이 의지하며 주님의 다시 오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네. 주께서 허락하신 사랑의 봄, 나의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주와 함께 가꾸어 가리. 작은 여우를 지금 잡게 하소서. 보이지 않던 죄를 보게 하소서. 우리의 포도원을 지켜주소서. 주님과의 사랑을 지키게 하소서.
내 사랑하는 주님 내게 속했고 나는 이제 온전히 주의 것. 백합화 가운데 목자 되신 주 말씀으로 날 먹이시네. 날이 저물어 그림자 길어질 때 베데르산을 넘으시는 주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으신 주, 두려운 내 마음에 달려오소서. 작은 여우를 지금 잡게 하소서. 보이지 않던 죄를 보게 하소서. 우리의 포도원을 지켜주소서. 주님과의 사랑을 지키게 하소서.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네. 주께서 허락하신 사랑의 봄, 나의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주와 함께 가꾸어 가리. 작은 여우를 지금 잡게 하소서. 보이지 않던 죄를 보게 하소서. 우리의 포도원을 지켜주소서. 주님과의 사랑을 지키게 하소서. 내 사랑하는 주님 내게 속했고 나는 이제 온전히 주의 것. 백합화 가운데 목자 되신 주 말씀으로 날 먹이시네. 날이 저물어 그림자 길어질 때 베데르산을 넘으시는 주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으신 주, 두려운 내 마음에 달려오소서. 작은 여우를 지금 잡게 하소서. 보이지 않던 죄를 보게 하소서. 우리의 포도원을 지켜주소서. 주님과의 사랑을 지키게 하소서.